샬롬, 우리의 죄는 우리에게 고통과 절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죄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 장 말씀입니다.
제사 장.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선지자, 다른 말로 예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예언하면 쉽게 미래의 일에 대한 말로 생각하지만 성경의 예언의 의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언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 그 뜻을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예언서에는 미래에 대한 말씀들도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중 오늘날 이루어진 말씀이 있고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말씀이 있고 아직 기다려야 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이는 예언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산을 보는 것처럼 말씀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서서 산들을 바라보면 산들이 하나의 모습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산 가까이 가면 산과 산의 사이가 꽤 멀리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와 같이 예언자들의 말씀 속의 예언들이 하나의 말씀처럼 기록되어 있지만 그 말씀들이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 장의 말씀은 그날 곧 종말의 때에 일어난 일을 예언자가 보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이미 성취된 말씀이 있는가 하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말씀이 있고 아직 완성되지 않은 말씀도 있습니다. 우리가 예언서를 읽을 때 이 차이를 생각하며 읽으면 더욱 풍성한 메시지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삼 장에서 하나님을 떠난 유다와 예루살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와 예루살렘을 심판하셨고 그들 가운데 죄를 없애시겠다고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의 백성을 없애시기 위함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죄에 대한 심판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심판은 그의 백성의 구원과 연결됩니다. 삼 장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단호하고 강력한 심판을 보여주었다면 오늘 사 장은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일어난 또 다른 측면, 즉 구원을 보여줍니다. 예언자는 우리에게 그날에 일어날 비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동시에 그날에 일어날 영화로운 일을 대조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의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그날에 사람들이 의지한 힘들이 아무것도 아니었음이 드러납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 우상을 섬겼고 돈을 따랐고 권력을 얻으려고 하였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죽음 앞에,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 앞에 우리가 가진 어떤 것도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날에 다른 모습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과 그 땅, 즉 예루살렘과 유다의 소산이 풍성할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싹은 여호와의 가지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윗 가문의 가지, 곧 메시아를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그 날에 메시아를 주실 것인데 그는 인격적으로 탁월하며 그는 영광스럽고 존귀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리고 그가 다스리는 땅은 그들의 백성을 위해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인데 그 의미는 그 땅의 열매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할 만하고 보기에 좋고 탐스러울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그 땅의 소산이 매우 풍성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난 이들은 죄로 인해 심판을 받았지만 메시아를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풍성함이 가득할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그 풍요를 누리게 될까요? 삼 절입니다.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그날의 하나님의 백성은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들입니다. 유대인, 이방인, 남자, 여자, 혹 죄인과 의인, 율법을 지키는 자와 지키지 않는 자 등 인간의 외적인 모습으로 거룩하다 칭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자로 기록된 자들, 그들 모두가 거룩한 자들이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스스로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역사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메시아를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손을 대자 혈루병 걸린 여인이 고쳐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손을 대자 죽은 여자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원래 부정한 자들에게 손을 대는 이가 부정해진다고 하였지만 예수님 안에서 전혀 다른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다고 칭해지는 사람은 유대인, 할례받은 사람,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 정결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가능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씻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 스스로 죄를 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죄가 씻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로 거룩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하나님께 붙어 있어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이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죄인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요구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구원의 길을 당신의 능력으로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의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마지막으로 선지자는 그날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오 절의 내용은 출애굽 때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생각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함께 하신 것 같이 그의 백성과 함께 하셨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시온산 위에서 서 있는 모든 사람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예루살렘 성전이라는 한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위에 함께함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이제 하나님께 붙어 하나님의 거룩함을 받은 누구나 하나님의 임재 속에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와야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임마누엘, 곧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의미의 이름을 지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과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피난처와 그늘이 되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시고 함께 하시며 지켜주시는 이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 우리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된 삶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의 보호함을 받고 살아갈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이며 우리의 삶의 본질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